자, 여서야 예제 8번이에요. 더불어 예제 8번하고 유제 8번까지 쌤 해줄게요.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색칠된 부분의 넓이는 초등학교 때도 배웠죠. 큰 직사각형의 넓이에서 색칠이 안 된 부분의 넓이를 빼주면 돼요. 그럼 큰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인데 곱할 때 항이 두 개이기 때문에 반드시 가로를 치세요. 오케이? 그 다음 이게 지금 큰 직사각형의 넓이. 작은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4x겠죠. 이거를 빼면 색칠된 부분의 넓이가 됩니다. 얘는 분배 법칙을 해야 해요. 자, 8 곱하기 x니까 8x 플러스 8 곱하기 3, 24 마이너스 4x. 그리고 너 두 개는 동류항이니까 계산해야겠죠? 4x 플러스 24가 되겠어요. 됐죠? 그 다음 색칠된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 거냐? 전체 누구에서 사각형의 넓이에서 여기 색칠 안 된 부분의 직사각형의 넓이를 빼도록 할게요. 전체 큰 직사각형의 넓이는 12 곱하기 a네요. 거기에서 작은 직사각형의 넓이를 뺄 건데 작은 직사각형은 가로의 길이를 구해볼게요. 이 가로의 길이는 봐요. 이쪽이 2고요. 이쪽도 간격이 2라고 했어요. 그러면 전체 길이가 a인데 a에서 2가 두 개 빠졌으니까 4가 빠진 거죠. 그러면 가로의 길이는 a에서 4를 빼면 돼요. 됐죠? 그 다음 세로의 길이는 전체 길이가 12인데 12에서 2, 2, 4가 빠지죠? 12에서 4를 빼면 세로의 길이는 8이 되겠어요. 그래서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하는 건데 항이 두 개이기 때문에 곱할 때 반드시 가로를 쳐서 곱해요. 이렇게. 됐어요? 이 하얀색이 큰 직사각형의 넓이, 이 연두색이 작은색 직사각형의 넓이. 그래서 뺐어요. 뺄 때 조심할 거 뭐 하라 그랬지? 마이너스 8을 분배할 때는 안에 반대 부호 바꿔야 되는 거 주의하시고요. 자, 앞에 12a 그대로 두고요. 마8 곱하기 a는 마이너스 8a, 마8 곱하기 마4야. 마8 곱하기 마4니까 플러스 32예요. 그리고 나서 너 계산하면 4a 플러스 32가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. 콜? 네.